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사랑하시는 분들만 아멘 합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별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오 절 말씀을 보시면은 복음은 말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나타나야 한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 절을 계속 보시면요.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라는 본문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 우리가 너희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었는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너희가 복음을 받았을 때 너희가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었는지 우리는 안다라는 뜻입니다. 계속해서 육 절을 보시면요. 바울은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바울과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설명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요. 너희가 바울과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칠 절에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 보면 이런 뜻입니다. 육 절에서 본받는 자가 되어서 칠 절을 보면 본이 되는 삶으로 살 때에 팔 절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다라고 선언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에서 선언하는 중심적인 내용은 먼저 본받는 자가 되어서 누구를 모델로 삼아서 내가 먼저 본받는 자가 되어지고 그 다음에 본이 되는 삶으로 살아가면 우리의 믿음의 소문, 우리의 아름다운 소문이 각처에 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변화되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어질 때 아름다운 소문이 전해진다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발견하고 누리는 취향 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구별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십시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끝까지 사랑하시고 어떻게 그 사랑을 나타내셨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세족식을 진행하려고 할 때의 상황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을 예수님은 알고 있으면서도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발을 씻겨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예수님은 어떤 본을 제자들에게 지금 보이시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선생님, 선생님이 어떻게 제자들의 발을 씻길 수 있습니까? 이 당시에는 하인이 주인의 발을 씻기는 것이 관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선생님에게 아, 이 일을 하지 마십시오 라면서 깜짝 놀라하십니다. 왜 이런 일을 하셨냐 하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본을 보이고 싶었는 겁니다. 그래서 본이 되는 삶은 말로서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 무엇을 가르치는 것은 말로 되는 게 아닙니다. 지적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적하기 바쁘다는 거죠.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되는데, 더 큰 문제는 행동하고 말을 더 많이 하는 게 문제입니다. 말을 많이 하면 안 됩니다. 행동을 할 때 행동을 하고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그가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것이다, 배신할 것이라는 걸 알면서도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행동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도 하고 행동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난의 소리가 나고 소문이 각처에 이상한 소문만 나타나는 겁니다. 세족식을 통해서 알아야 할 것은 본이 되는 삶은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그리고 그 행동은 구별을 두지 말아야 됩니다. 차별을 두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들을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가룟 유다가 배신할 걸 알면서도 가룟 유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차별하지 않고 구별하지 않을 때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그 비밀을 더욱더 알 수 있습니다. 함께 보십시다. 시작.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아멘. 요셉의 아버지는 야곱입니다. 야곱은 어떤 사람입니까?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아버지를 속여 축복까지 빼앗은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요셉이라는, 이 야곱이라는 사람은 빼앗고 속이는 자의 그 기질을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이런 야곱에서 요셉 같은 사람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속이고 빼앗는 야곱에게서 요셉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부모 탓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 하면 환경 탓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요셉같이 용서의 사람, 요셉같이 믿음의 사람, 요셉같이 꿈을 성취하는 사람이 태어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요셉은 억울한 상황에서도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은요, 누구 탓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환경 탓하지 않았다고요. 왜 그러냐고요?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고 늘 하나님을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요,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요셉은 그 형들을 핍박할 수 있는 자리였으나 끝까지 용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요셉이 용서받지 않는 삶을 살아간 이유는 무엇 때문이냐 하면 하나님을 늘 인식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늘 인식하십시오. 늘 인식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족식을 행하실 때에 사랑의 본을 보이셨고, 더 나아가서 구별하였습니까? 구별하지 않았습니까? 구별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배신할 가룟 유다의 발도 씻겨주셨다고. 다시 말하면 우리는 오늘 창세기 삼십칠 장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오해하고 있는 본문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십시다. 시작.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아멘. 이스라엘이 야곱이 여러 아들들보다 요셉을 더 많이 사랑하므로 요셉을 위해서 뭘 지어주었다고요? 채색 옷을 지어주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요셉만을 사랑했다는 것을 버리셔야 합니다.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은 여러 자녀 중에 한 명만 사랑합니까? 다 사랑합니까? 여러분, 한 명만 사랑하잖아요. 한 명만 사랑하잖아요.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 요셉만 야곱이 사랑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야곱은요, 열두 명의 아들을 사랑하는 방법이 달랐을 뿐입니다. 모두 다 사랑했다고요. 구별하지 않고 차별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야곱은 요셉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 열두 명의 아들, 딸까지 전부 다 공평하게 사랑했다는 겁니다. 구별 없이 사랑했다는 뜻입니다. 사랑의 방법이 좀 달랐을 뿐이지 모두 다 사랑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셉은 부모가 나를 사랑하구나라는 걸 알았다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열두 명의 그 디나를 포함한 요셉을 제외한 열두 명의 아들, 딸은요, 나를 사랑하지 않고 요셉만 사랑해 차별과 구별이라는 생각 속에 빠져버렸다고. 요셉만 사랑하는구나 착각한다고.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구별하지 않고 차별하지 않고 공평하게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놓쳐버리고 특별한 무엇에 집중해서 그 사람만 사랑해 라고 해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열두 명의 제자 모두를 사랑했습니다. 배신한 가룟 유다까지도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은삼십에 예수님을 팔아 넘겨버립니다. 사랑하는 주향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구별하지 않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나만을 특별히 사랑하십니다. 나만을 특별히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이 진리를 깨닫는다면 요셉처럼 우리도 환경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한다는 것을 알면 요셉처럼 우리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켜나가고 꿈만 꾸는 자가 아니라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꿈을 이루지 못하는 줄 아십니까? 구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사람만 왜 사랑할까?
왜 나는 사랑하지 않을까? 하나님은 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실까? 이런 생각에만 빠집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을 놓쳐버리고 누구와 자꾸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 우리 아버지는 요셉에게 채색 옷을 줬고 나는 왜 그냥 보통 옷을 줬을까? 이 생각에 빠져버립니다. 요셉이 갖고 있지 않는 자기만 부어준 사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셉이 내가 갖고 있지 않는 다른 것 있다고 해서 그것을 구별한다고요. 열두 명의 아들 받지 못하고 야곱이 나만을 생각해서 준 무엇이 있다는 걸 자꾸 놓친다고요. 여러분, 요셉에게는 채색 옷을 줬듯이 루벤과 레위와 다른 자녀들 모두에게도 독특한 무엇을 줬는지 나는 믿는다고요. 여러분 모두에게도 독특한 하나님의 사랑을 다 나타내 보이셨다고요. 이걸 놓쳐버리면 하나님 왜 저 사람만 사랑하십니까? 여기에 빠져버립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구별하지 않으시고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은 어떤 본을 제자들에게 보이셨습니까? 여러분의 제자는 누굽니까? 여러분은 누구에게 본을 보이십니까? 여러분은 말만 하지 않습니까? 모여가지고 말만 하지 않냔 말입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소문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쉿, 말을 줄이세요. 본이 되는 삶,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을 많이 한 것보다 행동을 더 많이 하고 행동하실 때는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말씀하지 마세요. 하나님 옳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먼저 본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본이 되는 삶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는가를 선언하고 있는데요.
본문 말씀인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십시다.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본받은 자가 되어서 본이 되는 삶이 되어라 라고 선언합니다. 이렇게 변화되어져야 돼요. 변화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본받아야 돼요. 먼저 본받아야 돼요. 변화되고 아름다운 소문이 널리 퍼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본받아야 돼요. 누구를 가르치려고 하지 마세요. 가르치려고 하지 마시고 먼저 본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 절을 보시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을 하지 마세요. 말을 하지 마세요. 육 절 말씀입니다. 누구를 모델로 삼아서 본을 딱 받으셔야 돼요. 누구를요? 모델로 삼아야 돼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육 절에 보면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이 말은 뭐냐면요, 주와 우리를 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우리와 주를 이라고 먼저 얘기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먼저 본받고 예수님을 본받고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이는 사람한테 잘못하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잘한다? 거짓말입니다. 모델이 분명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주향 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그 먼저 변화되려면 본받는 자가 있어야 돼요. 모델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 모델이 내 삶 속에 그대로 가치가 들어와서 본이 되는 삶으로 살아라 라고 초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향 가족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족식을 행하면서 무엇을 보여주셨습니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족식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야, 나는 너희가 나를 배신할 걸 알면서도 구별하지 않았어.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야곱도요, 자신의 자녀 열세 명인데 그 자녀를 전부 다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요셉에게 채색 옷을 입혀줬다고 생각만 하지 나에게 특별한 무엇을 줬다는 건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모는 하나님은 모두를 특별하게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해하고 왜곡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배신한다는 뜻입니다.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요. 오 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을 배신했던 제자들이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 가운데 복음을 경험하게 되자 본이 되는 삶을 살았을 뿐만 아니라 팔 절입니다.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져갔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주향 가족 여러분, 변해야 합니다. 말 그만하십시오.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만하세요. 말로 사람이 변화되는 게 아닙니다. 행동하셔야 됩니다. 말만 하는 이방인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본받는 자가 되어서 본이 되는 삶이 되어라. 이게 변화다 라고 오늘 본문은 선언하고 있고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변한다면 복음이 계속 전해진 것처럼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구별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